안녕하세요. 식물나라TV 손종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질문, 마늘잎이 노래져요? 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마늘잎이 노래지는데 약이라도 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데, 그러면 저는 마늘 꽃잎이 노래지던가요? 속잎이 노래지던가요? 혹시 마늘이 죽는 게 있던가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대부분의 손님들께서 죽지 않고 꽃잎만 노래진다고들 이렇게 말씀하세요. 죽지 않고 왜 꽃잎만 노래지냐? 마늘은 보통 9월 중순부터 10월 중순까지 이렇게 심으시거든요. 이제 1월이 되니까 마늘 심으신 지가 벌써 4개월이 지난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마늘 심을 때 뿌린 밑비료 효과가 많이 떨어질 때도 됐고, 사람도 나이 들면 늙듯이 마늘의 꽃잎도 가장 먼저 나오는 잎이기 때문에 오래된 잎이 노래지는 거예요. 그런데 아직도 잎색이 파릇파릇한 마늘밭이 종종 보이잖아요. 이유는 약 3가지 정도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마늘 심을 때 사용한 밑비료를 완효성 코팅 비료로 사용했다 입니다. 완효성 코팅 비료란 말 그대로 비료를 코팅시켜서 비료 성분이 천천히 지속적으로 용출되게 만든 비료예요. 오래가는 비료를 사용했으니까 비료 효과도 당연히 더 늦게 떨어지겠죠. 두 번째는 땅의 지온이 많이 떨어지기 전 11월 달 정도에 웃거름을 사용했다 입니다. 웃거름, 즉 추비를 사용함으로써 비료 효과를 지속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이때 사용하는 비료로는 NK 비료나 요소 비료가 있는데, 요소는 질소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마늘을 웃자라게 해서 나중에 무름병에 취약한 상태로 만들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칼슘이 함유된 NK 칼슘 비료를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마찬가지로 온도가 많이 떨어지기 전에 농약과 함께 영양제를 살포한다 입니다. 영양제를 마늘에 줌으로써 비료를 하지 못한 마늘에 양분을 대신해 주는 거예요. 마늘이 특별한 병충해가 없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요맘때쯤에 잎이 파릇파릇하고 건강한 마늘밭을 볼 수 있어요. 지금이라도 비료를 해도 될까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손님분들이 계시는데, 지금은 온도가 많이 낮기 때문에 영양제와 비료를 하셔도 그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. 비싼 비료와 영양제를 지금 시기에 굳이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. 이제 한 달 조금 지나면은 온도가 올라가요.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 영양제와 비료를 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내년에는 이렇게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꼭 지키셔서 건강하고 잎이 파란 마늘을 키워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마늘이 하나둘 죽으면서 잎색이 노래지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